Psychology,
심리, 심리학.
psychology,
심리, 심리학.
psychology.
심리, 심리학.
Relief,
안도, 구조, 완화.
relief,
안도, 구조, 완화.
relief.
안도, 구조, 완화.
Mental,
정신의, 마음의, 지적인.
mental,
정신의, 마음의, 지적인.
mental.
정신의, 마음의, 지적인.
Manipulate,
조종하다, 능숙하게 다루다.
manipulate,
조종하다, 능숙하게 다루다.
manipulate.
조종하다, 능숙하게 다루다.
Uneasy,
불안한, 불편한.
uneasy,
불안한, 불편한.
uneasy.
불안한, 불편한.
Frightened,
깜짝 놀란, 겁먹은.
frightened,
깜짝 놀란, 겁먹은.
frightened.
깜짝 놀란, 겁먹은.
Afraid,
두려워하는.
afraid,
두려워하는.
afraid.
두려워하는.
Illusion,
환영, 환상, 착각.
illusion,
환영, 환상, 착각.
illusion.
환영, 환상, 착각.
Undergo,
경험하다, 겪다.
undergo,
경험하다, 겪다.
undergo.
경험하다, 겪다.
Identify,
확인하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identify,
확인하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identify.
확인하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Stress,
스트레스, 강조, 강조하다, 압박하다.
Stress,
스트레스, 강조, 강조하다, 압박하다.
stress.
스트레스, 강조, 강조하다, 압박하다.
Desperate,
절박한, 필사적인, 자포자기한.
desperate,
절박한, 필사적인, 자포자기한.
desperate.
절박한, 필사적인, 자포자기한.
Stable,
안정된, 견고한.
stable,
안정된, 견고한.
stable.
안정된, 견고한.
Overwhelm,
압도하다, 사로잡다.
overwhelm,
압도하다, 사로잡다.
overwhelm.
압도하다, 사로잡다.
Anxiety,
불안, 걱정, 염려.
anxiety,
불안, 걱정, 염려.
anxiety.
불안, 걱정, 염려.
Burden,
짐, 부담, 무엇에게 짐을 지우다.
burden,
짐, 부담, 무엇에게 짐을 지우다.
burden.
짐, 부담, 무엇에게 짐을 지우다.
Complex,
복잡한,
complex,
콤플렉스, 복합체.
complex,
복잡한,
complex,
콤플렉스, 복합체.
complex,
복잡한,
complex.
콤플렉스, 복합체.
Intend,
무엇할 작정이다, 의도하다.
intend,
무엇할 작정이다, 의도하다.
intend.
무엇할 작정이다, 의도하다.
Sudden,
갑작스러운,
sudden,
갑작스러운,
sudden.
갑작스러운.
Favorable,
호의적인, 우호적인.
favorable,
호의적인, 우호적인.
Favorable.
호의적인, 우호적인.
Curiosity.
호기심,
Curiosity.
호기심,
Curiosity.
호기심.
Innate.
타고난, 선천적인, 고유의.
Innate.
타고난, 선천적인, 고유의.
Innate.
타고난, 선천적인, 고유의.
Ignorant.
무지한, 무식한.
Ignorant.
무지한, 무식한.
Ignorant.
무지한, 무식한.
Associate.
연상하다, 연관짓다.
Associate.
동료.
Associate.
연상하다, 연관짓다.
Associate.
동료.
Associate.
연상하다, 연관짓다.
Associate.
동료.
Assumption.
가정, 추측, 인수.
Assumption.
가정, 추측, 인수.
Assumption.
가정, 추측, 인수.
Distraction.
집중을 방해하는 것, 주의 산만.
Distraction.
집중을 방해하는 것, 주의 산만.
Distraction.
집중을 방해하는 것, 주의 산만.
Subjective.
주관적인, 주관의.
Subjective.
주관적인, 주관의.
Subjective.
주관적인, 주관의.
End up, ing.
결국 무엇이 되다, 결국 무엇하다.
End up, ing.
결국 무엇이 되다, 결국 무엇하다.
End up, ing.
결국 무엇이 되다, 결국 무엇하다.
Interfere.
간섭하다, 방해하다.
Interfere.
간섭하다, 방해하다.
Interfere.
간섭하다, 방해하다.
Intervene.
간섭하다, 개입하다, 중재하다.
Intervene.
간섭하다, 개입하다, 중재하다.
Intervene.
간섭하다, 개입하다, 중재하다.
Exclude.
제외하다, 배제하다.
Exclude.
제외하다, 배제하다.
Exclude.
제외하다, 배제하다.
Persuade.
설득하다,
Persuade.
설득하다,
Persuade.
설득하다.
Convince.
설득하다, 확신시키다.
Convince.
설득하다, 확신시키다.
Convince.
설득하다, 확신시키다.
Ensure.
보장하다, 확보하다.
Ensure.
보장하다, 확보하다.
Ensure.
보장하다, 확보하다.
Cheat.
속이다, 부정행위를 하다.
Cheat.
속이다, 부정행위를 하다.
Cheat.
속이다, 부정행위를 하다.
Boost.
북돋우다, 증가시키다, 향상, 증가, 격려.
Boost.
북돋우다, 증가시키다, 향상, 증가, 격려.
Boost.
북돋우다, 증가시키다, 향상, 증가, 격려.
Attribute.
무엇의 탓으로 돌리다, 무엇의 덕분으로 돌리다.
Attribute.
속성, 자질.
Attribute.
무엇의 탓으로 돌리다, 무엇의 덕분으로 돌리다.
Attribute.
속성, 자질.
Attribute.
무엇의 탓으로 돌리다, 무엇의 덕분으로 돌리다.
Attribute.
속성, 자질.
Skeptical,
회의적인, 의심 많은.
skeptical,
회의적인, 의심 많은.
skeptical.
회의적인, 의심 많은.
Optimistic,
낙관적인, 낙관하는.
optimistic,
낙관적인, 낙관하는.
optimistic.
낙관적인, 낙관하는.
Out of place,
상황에 맞지 않은, 제자리에 있지 않은.
out of place,
상황에 맞지 않은, 제자리에 있지 않은.
out of place.
상황에 맞지 않은, 제자리에 있지 않은.